그 감정이라는 것은 저절로 우러나야지 되는 거니까요. 저기 멀리서도 어떡하다가 나를 봤는데 시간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막 달려와서 어머나 교수님 안녕하세요. 여기 어떻게 오셨어요? 이렇게 아는 척을 한다는 거는 안녕하세요. 비어있는 책의 꿈이입니다. 오늘은 2023년 1월 11일 수요일입니다. 324일째 필사를 하는 날입니다. 저는 버트런드 러셀의 런던 통신을 필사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기대하는 마음이란 이 칼럼을 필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필사하도록 할게요. 제가 오늘은 조금 일찍 책을 읽어야지 마음을 먹고 읽었습니다. 그런데 글이 조금 길었어요. 그래서 온 시간은 똑같습니다. 그래도 제가 조금 일찍 책을 읽었다는 거. <laughs> 잠시 후에 약 1분 정도 있다가 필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이제 런던 통신을 하루에 한 칼럼씩 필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2월 21일 날 이게 끝나는데요. 1년 프로젝트를 거의 끝나가는 지금 한 40일 정도 남았죠. 그런데 계속 1년을 더 해볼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시간을 조금은 이제 늦게 필사하는 시간을 그렇게 두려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도 뭐 6시나 이 정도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그렇게 조금 늘렸을 때 더 편안하게 들어올 수 있는 분들이 계셨으면 좋겠네요. <laughs> 아, 요즘에 필사 못하고 계셨구나. 어떡해요. <laughs> 네, 그래도 마음속에 계속 있어서 아마 다시 시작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저는 필사를 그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0분간 필사를 할 거고요. 중간에 제가 한 번은 몇 분이 남았는지 말씀해 드리도록 할게요. 필사가 끝난 다음에 약 5분 정도 필사한 글을 함께 이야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합니다. 제가 오늘 쓴 칼럼은 기대하는 마음이란 입니다. 이 칼럼은 1932년 7월 13일 날 쓰여진 칼럼입니다. 기대하는 마음은 참 좋은 마음이죠. 우리가 기대된다 이런 말을 할 때 사실은 굉장히 설레는 마음으로, 아, 나 무엇이 기대돼. 소풍 가는 게 기대돼. 아, 거기 가는 게 기대돼. 아, 그날이 기대돼. 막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 설레발친다고 하는 그 마음, 그게 바로 이제 기대하는 마음이라고 저는 딱 떠오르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러셀이 <laughs> 기대하는 마음이라는 제목으로 어떤 칼럼을 썼는지 잠깐 얘기를 해드릴게요. 이제 첫 문장 한번 읽어볼까요? 모월 모시에 어떤 기차를 타기로 마음먹는다면 사고가 일어나지 않는 한 그렇게 할 수 있다. 그러나 미리 정한 어떤 순간에 어떤 특정한 감정을 느끼기로 마음먹을 경우에는 실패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 그러니까 어떠한 그 사건 그리고 약속, 행위를 하는 거에 있어서는 내가 마음먹은 대로 할 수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 내가 느끼는 어떤 감정, 특별한 감정, 그런 거는 내가 기대한 것처럼 그런 감정을 느끼지 않을 경우가 많다는 걸 얘기합니다. 네, 실망하는 경우를 <laughs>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이 러셀이 조금 길게 쓰긴 했는데 여기서 딱 그 두 가지만 제가 얘기를 해볼게요. 일단은 결혼에 관한 그런 기대, 이런 것들을 쓴 부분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결혼을 하는 신랑 신부는 이제부터 서로를 사랑하는 것이 두 사람의 의무라는 얘기를 듣는다. 사랑이란 하나의 감정이기 때문에 의지로 통제할 수 없고 따라서 의무의 영역에 넣을 수 없는데도 그렇다고 한다. 신중한 행동이야 의무가 될 수도 있겠지만 사랑은 하늘의 은총이다. 따라서 그 은총이 철회되었을 때는 그것을 상실한 사람을 비난할 게 아니라 동정하는 것이 마땅하다. 이게 1932년도에 써진 거잖아요. 지금은 2023년이고요. 그런데 지금은 이 러셀이 쓴 대로 생각을 하는 경우가 더 많은 것 같아요. 예전에야 결혼을 한번 하면 헤어질 수 없다고 생각하는 게 이제 전반적으로 보편적으로 사람들이 갖고 있는 생각이었다고 하면 지금은 그렇지 않죠. 이 사랑이 식으면 얼마든지 헤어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 그런 사람들이 더 많아졌고, 지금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그런 게 많이 이렇게 사람들이 생각하는 보편적인 그런 결혼에 대한 사랑에 대한 그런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감정이라는 것은 사실은 내가 의지한 대로 되지 않는다는 거를 러셀은 얘기하는 것 같아요. 내가 의무라고 생각하면 사실은 노력을 하고 그 의무를 다하기 위해서 애를 쓰잖아요. 그런데도 안 되는 것이 바로 감정인 거죠. 특히나 이제 사랑이라는 감정은 이게 내가 마음먹은 대로 되지 않는 거고, 그리고 저 사람을 사랑하면 안 되라고 생각을 하더라도 우리는 사랑에 빠지기도 하죠. 잠시. <laughs> 아니면 헤어나올 수 없을 만큼 영원히. <laughs> 사랑이라는 게 그런 거죠. 그리고 감정이라는 게 그렇다는 것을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감정은 내 마음대로 인간이 조절할 수 있는 건 아닌 것 같아요. 특히나 그 자기 감정에 대한 자기가 컨트롤하는 거, 이게 정말로 어렵잖아요. 근데 우리가 어떤 분노 조절이라던가 어떤 다른 것들에 대해 기대했다가 실망했다가 이런 것들은 어느 정도 감정이 이렇게 내가 좀 조절하는 대로 조금은 컨트롤을 할 수 있다고 할 수 있겠는데요. 어떤 내가 대상에 대해서, 그러니까 사람에 대한 감정, 좋아하는 감정, 이런 것들은 그게 정말로 컨트롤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라는 거. 저절로 이렇게 우러나온다고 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존경 같은 경우도 그런 거죠. 내가 저 사람을 존경해야지 해서 나오는 마음이 아니고 저절로 숙연하게 되고 내가 그 사람을 따르게 되고 이런 것들은 그냥 정말로 내가 의지로 되는 게 아니고 그냥 나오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이제 하나의 더 예를 설명하자면 이번에는 그 아이와 관계된 그런 감정인데요. 그런 기대인데요. 이게 딱 맞는다는 생각이 듭니다. 한번 들어보십시오. 어린 세대를 대할 때는 절대로 감정을 요구해서는 안 된다는 점을 잊지 않는 게 아주 중요하다. 아이들이 당신을 좋아한다면 당신이 여행에서 돌아왔을 때 마음에서 우러나는 기쁨을 나타내는 것이 보통이다. 그러나 때마침 누군가 아이들에게 강아지를 한 마리 주었거나 아이들이 퍼즐 문제에 정신이 팔려있을 경우에는 당신이 도착했든 말든 전혀 신경을 쓰지 않을 수도 있다. 이런 상황에서 당신이 감정을 표시하라고 요구한다면 그것은 거짓을 가르치는 것이나 다를 바 없다. 우리 시대가 앞선 시대들보다 나은 점이 있다면 어린 세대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 거짓에 대한 혐오다. 우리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실제로. 그리고 저도 이런 거짓을 가르친 적이 있는 것 같아요. 언제인지는 기억은 안 나는데 제가 가르쳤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저희 때는 그 예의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그게 이제 어렸을 때부터 그렇게 해야 된다고 듣고 자랐죠. 제가 정확하게 기억나는 한 에피소드가 지금 바로 떠올랐습니다. 어떤 거였냐면 제가 그 두 아이를 데리고 어린이집에서 귀가를 할 때였어요. 그래서 저는 그때 직장을 다니고 있었고 아이를 이제 어린이집에서 데리고 이제 집으로 가는 중이었습니다. 근데 저희 어린이집이 시장이 가까운 곳에 있어서 집으로 가는 동안에는 어린이집에서 나와서 시장을 통과해서 가야 돼요. 그리고 이제 저녁 무렵이기 때문에 거기서 이제 동네 사람도 만나고 아는 사람도 많이 만납니다. 그런데 이제 어린이집 선생님을 만나게 됐어요. 먼저 퇴근하신 분이었을 것 같아요. 근데 저희 아이들은 고작해야 이제 5살, 3살 <laughs> 이 나이였거든요. 그런데 제가 두 아이를 데리고 가는데 이 두 아이는 시장을 통과하다 보니까 눈에 보이는 어떠한 그 감각적인 것을 자극하는 것들에 이제 딱 눈이 가 있고 다른 것에는 관심이 없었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이제 지나가건 말건 얘네한테는 관심사가 아닌 거죠. 근데 제가 아이들한테 그랬죠. 얘들아, 선생님 지나가시네, 인사해야지. 그리고 인사를 억지로 시킨 거예요. <laughs> 고개를 이렇게 숙이게 해가지고 안녕하세요. 애들은 눈은 다른 데를 보고 있고 고개는 엄마가 일부러 막 누르니까 고개는 숙이면서 안녕하세요 이렇게 인사했겠죠. 그렇게 이제 헤어졌습니다. 그런데 그 찰나에 아이들은 계속 그 보던 거를 보고 있고 잠깐 한보 떨어진 상황에서 선생님이 제게 그러시는 거예요. 어머니, 굳이 인사시키지 않으셔도 돼요. 괜찮아요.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고, 아, 네. 제가 그렇게 인사를 하고 선생님과 헤어졌습니다. 근데 제가 그게 지금 벌써 거의 19년 전의 이야기입니다. 저희 첫째 아이가 지금 24살이 됐으니까요.
그런데도 그 일화가 많이 떠오르고 그런 상황들을 제가 많이 봅니다. 다른 그 아이와 엄마들이 가는 상황에서 많이 봐요. 그럴 때마다 그게 떠올라요. 그리고 지금은 알고 있습니다. 그렇게 인사를 시키지 않아도 된다는 것을 알고 있는데요. 이 얘기를 제가 왜 했냐면 제가 거짓으로 아이들에게 감정을 요구한 거죠. 존경하는 마음을 나타내는 인사의 그런, 그러니까 꼭 해야 된다고 저는 의무라고 가르친 거죠. 그 당시에는. 그렇게 안 해도 되는데. 그래서 저를 보고 누군가 아이에게 인사를 시킬 경우 그렇게 안 하셔도 괜찮아요 라고 저도 그 선생님처럼 말씀을 드립니다. 그 아이가, 그리고 저희 아이들이 그때 인사를 안 했다고 해서 그 선생님을 선생님으로 대하지 않거나 존경하지 않거나 이런 게 아니거든요. 그거를 그때는 그걸 해야만이 표현되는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지금은 그렇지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마음속에 있는 것이 표현해야지 않은 부분들이 있지만 어린아이에게는 그게 조금은 루즈하게 적용이 돼도 된다는 거. 왜냐하면 그 아이들은 학교 들어가면 정말로 거의 저절로 인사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제가 선생님께 인사했던 모습을 계속 본다고 하면 아이들도 어느 순간에 한눈이 팔려서 다른 곳에 집중을 하다가도 그것을 조절할 수 있게 되면 선생님한테 인사를 하겠죠. 그러니까는 그거를 일부러 막 고개를 억지로 숙이면서까지 할 필요가 없다는 것을 그 선생님은 그때 아셨던 거고요. 저도 이제는 그걸 아는 거죠. 그래서 아이들에게는 거짓을 그 아이가 지금 의무로서 예의를 다해야 된다는 그 마음으로 그거를 강요할 필요가 없다는 거, 그것을 러셀은 얘기하는 거고요. 그런 것에 대해서 이제는 사람들이 옛날처럼 그렇게 윽박지르거나 혼을 낸다거나 이러지 않는다는 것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기대하는 마음이란 우리가 어른들이 특히나 자식이나 자기보다 어린 세대에게 그것을 존경을 받기를 원하기 때문에 그것에 대한 기대하는 마음이 있는 거죠. 하지만 러셀이 쓴 것처럼 그런 감정이라는 것은 기대한 대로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거. 그러니까 실망을 <laughs> 하게 된다는 거죠. 아, 저 친구들이 나한테 나를 존경을 해야 될 텐데 이런 기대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어떤 대학 교수가 만약에 대학교가 아닌 다른 곳에서 아주 생각지도 못한 장소에서 그 학생들을 만났을 때 학생들이 아는 척을 안 하고 모르는 척 하고 이렇게 간다고 하면 존경하는 게 아닌 거죠. 그리고 어떤 또 다른 이유가 있을 수도 있죠. 그런데 그거에 대해서 실망하거나 괘씸하다거나 이런 생각 가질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 감정이라는 것은 저절로 우러나야지 되는 거니까요. 저기 멀리서도 어떡하다가 나를 봤는데 시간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막 달려와서 어머나 교수님 안녕하세요. 여기 어떻게 오셨어요? 이렇게 아는 척을 한다는 거는 기대하지 않았을 때 그렇게 제자들이 와서 인사를 했을 경우에 그 기쁨이 얼마나 대단하겠어요. 그러니까 기대를 하지 않아야 되는 게 맞는 거죠. 그런 부분에 대한 거. 그러니까 존경이라던가 그런 감정에 대한 기대, 아이들에게 우리가 어떤 감정에 대한 기대는 하지 않는 것이 맞다는 것을 얘기한 거죠. 저 개인적으로는 지금 러셀이 쓴 말에 100% 동의합니다. 그래서 그 어떤 사람에 대한 감정에 대해서는 기대하지 않는 것이 맞다. 그게 배우자든 자식이든 우리 제일 가까운 사람들이잖아요. 가족들에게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가족들도 저에게 그런 감정을 기대를 하지를 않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저는요. 그러지 않으려고 노력을 하는 거죠. 그리고 서로 그런 감정에 대한 기대를 요구하지 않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해요. 그 감정은 실제로 우러나야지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가까운 사이일수록요. 네. 얘기가 길어졌네요. <laughs> 아, 네. 다시 그 캐서린님은 필사를 하고 싶은 마음이 있으시다면 다시 하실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새벽에 함께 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오늘 수요일인데요. 한 주에 이제 반이 지나온 시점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행복하고 따뜻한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저는 내일 다시 필사로 오겠습니다. 내일 만나요. 안녕.